때론 진지하고 때론 가벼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 위해
서로 다른 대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일상의 끝이자 휴식의 시작인 금요일 밤.
우린 당신들의 금공강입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즌 10으로 돌아온 오늘의 DJ 당금의 쾌녀 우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와 함께 시즌 10의 시작을 열게 된 당금의 감칠맛 만두입니다. 오늘은 청취자분들께 당금의 새로운 멤버들을 소개하는 날인데요. 자리에 나와 계신 패널분들 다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시즌 10에서 처음 인사드리는 당금의 프로 계획러 제이입니다.
프로 계획러. 혹시 닉네임이랑 시그니처 어떻게 선정하게 되신 건지 이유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 MBTI가 ENFJ인데 친구들한테 가끔 제가 MBTI 물어보거든요. 맞춰보라고. 근데 다른 건 몰라도 J는 잘 맞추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J의 표상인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프로 계획러 J라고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제 본명이랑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당금의 프로 계획러 J로 정했습니다.
지금 약간 떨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뭔가 이렇게 목소리로 떨림이 굉장히 느껴지는데, 그럼 앞으로 프로 계획러 모먼트 굉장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금의 화사한 봄입니다.
네, 봄님은 화사한 봄이라고 시그니처 인사를 선정하셨는데 어떻게 정해진 건지 궁금해요.
제가 닉네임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는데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 봄이기도 하고 제가 완전 파워 웜톤이라는 얘기를 <laughs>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봄이랑 가을 중에 고민을 하다가 요새는 약간 봄웜 화장에 꽂혀있기 때문에 봄이라고 정했습니다.
네. 오, 좋은데요? 화사한 봄. 지금 이미지랑 너무 잘 어울리는 닉네임인 것 같아요.
약간 봄 호소인이라서. <laughs>
<laughs> 봄호소인.
네.
네, <laughs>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금의 즐거움 미네입니다.
네, 미네님, 당금의 즐거움. 오, 어떻게 당금의 즐거움을 시그니처 인사로 선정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제가 친구들한테 추천해달라고 해서 닉네임 후보가 몇 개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너무 웃긴 거예요. 예를 들어보자면 도라도라 에몽입니다.
어머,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도라도라 에몽 괜찮은데요?
오, 진짜 좋은데요? <laughs>
그리고 이제 아바타스타 슈입니다. 바리바리 바바리입니다. 이렇게 <laughs> 추천을 해줘가지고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는데 완전 MZ스럽지 않나요? <laughs> 통통 튀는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MZ 표본.
네, 그래서 결국 당금의 즐거움이 되셨는데
네, 제 지금 상태를 반영을 하면서도 발음이 예쁘면 좋겠다 싶어서 도파민을 헤르미온느식으로 작명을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미네님이 되신 거구나.
네.
네, 좋습니다. 미네님의 활약 앞으로도 기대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당금의 쩝쩝박사 누리입니다.
무슨 박사요? 쩝쩝 박사?
네, 쩝쩝 박사요. <laughs> 쩝쩝 박사는 맛잘알이라는 것의 MZ식 표현인데 제가 지방 출신인데도 불구하고 대학에 와서 서울의 이곳저곳 맛집들을 아주 야무지게 다녀서 음식 먹는 방법들도 친구들이 이제 너 아주 맛잘알이구나 이런 말을 많이 해서 저를 쩝쩝 박사 누리라고 소개해봤습니다.
왜 그렇게 된 거죠? 그럼 닉네임은 어떻게 누리가 된 거죠?
제 이름인 누리는 순우리 말인데 뜻은 온이거나 세상이라는 말인데요. 제 본명이랑 엄청 비슷하기도 하고 제가 당금의 세상에 폭 빠졌다 이런 감성으로 지어봤습니다.
뭔가 쩝쩝 박사랑 누리랑 너무 따로 노는 거 아니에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약간의 반전 매력을 위한 그런 닉네임.
쩝쩝 박사들이 전 좀 귀엽고 좋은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다들 닉네임과 시그니처 인사를 정하는데 꽤 고민을 하셨던 걸로 아는데 본인들과 정말 잘 어울리게 만들어 오신 것 같아요. 자세한 이야기는 해부학개론에서 이어가 보도록 하고 프롤로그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순서죠. 새로운 당금이들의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즌 텐텐에 이어서 또 당금의 유일한 남자 신입 멤버가 되셨어요. 제이님부터 각오 부탁드립니다.
텐텐에 이어 유일한 남자 신입이자 미디어팀 신입으로 그 계보를 잇고 있는 제이입니다. 제가 당금 지원서에도 적은 말이 있는데 똑같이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어떤 일이든 제가 진심일 수 없으면 시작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말을 하면 당금에 정말 진심이라는 거겠죠.
오.
그래서 제 진심 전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오, 반갑습니다.
진심. 아, 진심 장난 아닌데요? <laughs>
앞에서 너무 제대로 소개를, 각오를 해주셨네요.
부담스러워요. <laughs>
약간 부담스럽지만 저도 이어서 각오 한마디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D팀 신입 멤버 봄입니다. 저의 각오라고 하자면 이제 PD팀에 제가 새로 멤버로 들어오게 됐는데요. 통통 튀고 재밌는 주제로 기획안에도 조금 일조를 하고 또 녹음도 자주 나오면서 청취자 여러분들께 좀 기억이 되는 봄 같은 사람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오.
오, 제가 보기엔 벌써 봄 같은 사람이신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앞으로도 더 많이 보여줄 거라고 기대합니다.
와,
아, 닉네임을 되게 활용을 잘하시네요. 아까부터. 네. 그럼 미네님.
다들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건지 한 명씩 하실수록 계속 떨리고 있어요. 저는 편집팀 신입 멤버 미네입니다. 제가 시즌 9 때 에피소드를 어떤 거를 들어도 다 텐텐님께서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즌 10에 텐텐이 되자라고 하겠습니다.
아, 지금 텐텐의 역할 약간 제이가 했는데 약간 또 뺏기고 있네요, 지금.
오.
지금 위협받고 있네요.
인기가 많네요.
텐텐은 두 명한테 위협을 받고 있어요, 지금. 아, 굉장히 위험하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 생각에 좀 좋아할 것 같은데요, 텐텐이.
아, 인기 많아서?
언급이 많이 되니까.
아,
<laughs>
네, 다음은 누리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인팀 신입 멤버이자 막내 누리입니다. 제가 면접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전부터 종종 듣곤 했던 팟캐스트를 제작한다는 것에 큰 매력을 느껴서 당금을 지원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운 좋게 합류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당금이 분들이랑 더 친해져서 저의 찐친들과 있을 때의 매력들을 보여드려서 이번 시즌 10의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도록 하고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디자인팀 일을 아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시즌 10에 새로 합류하신 네 분의 각오를 들어보았는데요. 네 분들의 활약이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시즌 10에 합류한 새로운 당금이들 다시 한번 정말 환영합니다. 청취자분들께서도 새롭게 시작되는 시즌 10과 제이, 봄, 미네, 누리 4명의 새로운 당금이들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녹음에 함께하지 못한 텐텐, 소, 치오, 은하, 바다도 곧 정규 방송에서 만날 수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시즌 10의 프롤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의 끝이자 휴식의 시작인 금요일 밤, 당신들의 금공강은 다음 주 해부학개론 입학식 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